안녕하세요. 아이디어창 김창덕 변리사입니다. 회사에 자산이 없다고요? 특허증 한 장이 제일금융권에서 대출을 받는 담보가 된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자, 보통은 은행에서 대출 받을 때 건물, 토지, 매출, 실적 같은 걸 담보로 많이 요구하는데, 하지만 이제는 특허 하나로도 제일금융권에서 대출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국민은행, 우리은행, 신한은행 등은 특허 담보대출 상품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허 기술을 보유한 중소기업이 해당 기술에 대한 평가를 받고 기술가치 기반 담보대출을 신청하면, 물론 은행마다 자체 그 기준이 있긴 한데 보통 기술가치평가를 자체로 실시하고 특허 권리 분석을 통해서 최종 은행 대출이 진행되게 됩니다. 무형자산인 특허가 유형자산인처럼 인정받는 구조가 지금 이제 마련되었거든요. 어떤 특허를 준비해야 되나? 단순 특허 말고 사업성과 연결된 특허가 중요합니다. 시장성, 기술 활용 가능성, 수익성 등 매출과 직접 관련된 특허가 유리합니다. 이거는 기술평가 보고서에서 점수를 좌우하게 되거든요. 자, 두 번째, 독점성 있는 핵심 특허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보완 특허, 응용 특허까지 함께 구성하면 기술적 방어력과 확장성 평가에서 가점이 됩니다. 세 번째, 특허 명세서에 사업성과 수익 모델이 잘 암시되도록 잘 어, 설계하는 게 중요합니다. 단순한 구조 발명이 아니라 이 기술로 돈을 벌 수 있다는 흐름을 담는 게 핵심입니다. 자, 이것만 기억하십시오. 다, 여러분 회사에 건물이 없어도 그 특허 하나로 대출은 가능하다는 것, 즉 특허는 종이 한 장이 아니라 은행이 인정한 자산, 돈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특허는 있는데 자금이 부족하시다면 그 특허 절대 그냥 묵혀두지 마시고 아이디어창에서는 대출용 특허 포트폴리오 설계, 기술평가 연계 상담을 친절하게 해드립니다. 돈이 되는 특허, 대출되는 특허, 지금 아이디어창에서 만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